안녕하십니까. 그돌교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희입니다. 옛말에 소기의 경읽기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듣기는 들어도 삶의 태도나 행동이 변하지 않는 사람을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 오늘 진리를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는 어떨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태도, 진리에 대한 태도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9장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3절에서 6절까지는 지혜가 그 종들을 보내어 어리석은 자와 지혜 없는 자를 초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지혜의 초청에 반응하는 태도에 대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거만한 태도를 가진 자를 징계할 때 도리어 능욕을 받게 되고 악인을 책망할 때 오히려 약점을 잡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거만한 태도를 가진 자란 이미 교정 자체가 불가능한 사람을 뜻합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자에게 시간과 공을 들여 가르치려는 사람 또한 어리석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이란 도덕적으로 악하고 비윤리적이며 신앙적으로 불경건한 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오히려 가르치는 사람을 미워하고 해치려고 합니다. 반면에 진리를 겸손하게 배우고자 하는 자들은 오히려 자신을 책망하는 자를 사랑합니다. 그로 인해 더욱더 지혜로워지는 것입니다. 악인과 다르게 의로운 태도를 지닌 사람들을 가르칠 때 그들의 학식은 더 깊고 넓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진리를 전파하실 때 하나님에 대하여, 진리에 대하여 스스로 잘 안다고 생각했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시기하고 비방합니다. 끝내는 가장 잔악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이에 반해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던 자들은 학식이 없는 노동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따랐던 자들 또한 가난하고 병들고 무지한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몸소 보여주신 진리의 삶 앞에 어떠한 태도로 배우고 또한 살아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